그러니까 앉아서 하는 동작.
앉아 있고 앉아 있는 동작.
아까 이렇게 약간 비틀기 동작 같은 거.
좋아요.
근데 영상은 아무것도 안 보이긴 하는데.
<laughs> 조명 치면 좀 낫지 않을까요?
조명 안 쳐요. 조명 플래시라서 안 돼요.
조명 안 쳐요?
그러니까 저 지아 기자님 한 번만 미안한데 여기 해주면 안 돼요?
네.
미안해요.
아, 나 핸드폰 저기. 제가 유칼립투스 여기다 놓을 테니까 필요하실 때 쓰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쇼핑 큐티에 놓.
너무 밝은 노래다.
여기서 이런 자세 어때요? 이렇게.
조심하세요. 여기 다치면 정말.
네.
난 할렐루야?
노래는 왜 해요? 진짜 미치겠다. 아니 도대체 이거 선택은 뭐 어떤 의미?
이거 진짜 <laughs> 이거 왜 넣어?
야, 사카모토 류이치야.
평소에 뭐 할렐루야 틀으세요? 나 진짜.
아니, 이거 잠자리야, 잠자리 제목이.
보여요?
뭐 했어요?
보여요? 조심해. 근데 뭐 있어?
우와.
뭐 있어요? 왜 쳐다봤어요, 저기?
아, 무섭게 왜 그래? 저는 엄청 사실 겁이 많아요.
와, 팔이 진짜 길다.
내가 오랜만에 보는.
근데 지금 약간 어지러워. <laughs> 중심이 잘.
아, 그러면 우유 드릴까요?
애기라서 우리 뭔가.
빈혈, 빈혈.
잠시만요. 얼굴에 비춰보세요. 아, 무서워. 진짜 웃겨.
봐봐.
액션.
차요? 어머, 여기 모기 물리셨다.
네, 맞아요.
어떡해, 여기 엄청 큰 모기 두 방 물리셨어요.
요가 어떻게 하게 됐어요?
아, 한참 제가 20대 초반에 막 한요가 이런 게 막 많이 동네에 생겼었어요.
음,
그래서 그냥 가봤는데 그 전에는 꾸준히 하던 운동이 뭐 특별히는 없었고 자전거 타기? 요가를 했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저한테 되게 그때부터 이제 계속 그냥 뭐 본격적으로 하는 건 아니고 그냥 가볍게 이제 이어서 해오다가 한 30대 초반쯤부터 본격적으로 좀 하게 된 것 같아요.
음, 죽였어. 죽였어. 그래서,
그래서 그때 30대 초반부터는 좀 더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아,
지금 제가 자이 요가라는 곳에서 이제 빈야사 지도자 자격증도 따고 했는데 거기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되면서 자이 요가에서는 약간 제대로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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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머리서기 막 이런 걸 제가 보고 아, 나 저걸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3개월 만에 머리서기를 했어요.
음, 음. 그러면 같은 요가원에서 계속 다니신 거예요?
네, 다니다가 이제 코로나 때 좀 이제 잠깐 못 가다가 다시 네, 유튜브로 보고 하다가 이제 다시 가게 됐죠.
어, 어, 유튜브 같은 거 하셨어요? 음,
자이가 빈야사를 처음 한국에 갖고 온 거예요.
요가 매일 하세요?
매일은 못하고 사실은 요가원 가서 하는 거는 스케줄이 없으면 무조건 가려고 하긴 해요. 힐링도 되고 하기 때문에 무조건 없으면 가려고 하는데 그러지 못할 때는 그냥 집에서 자기 전에 간단하게 예, 하는 릴렉스 하고.
수련하는? 아무튼 또 얼마 전에 대작을 마치시고 홍보 활동도 열심히 하시고 그랬는데 너무 바쁜 일하는 와중에 요가가 어떤 식으로 스며들어 있는지가 되게 궁금하거든요.
명상도 제가 이제 같이 했었는데 현존이더라고요. 현재에 존재하기. 그러니까 왜냐면 이제 바쁜 현대인들이 막 살다 보면 우리는 계속 과거를 계속 회상하고 또 미래를 자꾸 생각하고 이 순간에 집중하려고 하는 거예요.
미래를 걱정하고.
행복하게. 그러다 보면은 정말 별거 아닌 것들 속에서도 너무 만족감이 크더라고요. 네.
되게 조용한데 이렇게 하니까 기존에 막 물어보고 이런 느낌보다 되게 인터뷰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맞아. 아, 지나가셔도 괜찮아요.
지나가요. 네,
아, 가셔도 돼요.
아, 네네네네.
지나가셔도 돼요.
편하게 가셔도 돼요.
네.
넘어가셔도 돼요.
죄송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강아지 키우지 않으세요?
저 강아지 키워요, 3마리.
세 마리? 혼자 사세요?
저 아빠랑 사는데 2층 집인데 1층에 아빠가 살고 제가
세 마리 다 괜찮아요?
세 마리 다 사이는 좋은데 이제 나이들이 이제 애들이 많아서.
사이는? 저는 사실 요가 하면서 하는 유일한 운동이 <laughs> 산책이거든요.
아,
다른 거를 좀 하고 싶은데 올해 다 갔죠?
음,
<laughs> 내년 목표는 왜냐면 내년 목표는 제가 너무 요가에만 빠진 것 같아서 요가가 또 하게 되면은 너무 요가만 하게 되는데 요즘은 뭐 요가랑 러닝, 요가랑 뭐 명상 이런 거 많이 접목해서 하잖아요.
아니에요. 아직 4분의 1이 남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느낌으로 뭔가 액티브한 거 하나를 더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사실 지금은 요가랑 산책?
음,
요게 약간 아침 저녁에 루틴이 그냥 돼버려가지고.
음. 프리랜서들은 그래서 좀 자기가 진짜 자기 관리를 잘 해야 되는 그런 거잖아요.
잘하고 계신 것 같아요.
저요?
피부도 너무 좋고.
좋겠다.
다른 운동은 안 하세요?
러닝은 제가 원래
앞바퀴는 그냥 돌려가는 거야. 앞바퀴는 그냥 돌려가는 거고.
너무 진짜 일본의 조그만 마을 같아요, 진짜.
귀엽죠?
저는 러닝은 제가 한 5년 전부터인가? 1년에 한 번 정도씩 했었어요. 그리고 컴패션이라는 곳에서 이제 달리기 하고 기부하는 어린이들 기독교 제가 아 그걸 제가 계속 몇 년 동안 계속 꾸준히 했는데 그렇게 1년에 한 번씩 뛰었었어요.
네, 저도 했었는데.
근데 제가 생각보다 잘 달리더라고요. 많이 안 해봤는데도 맨 처음 뛰었을 때 제가 10km를 뛰었거든요. 근데 3km 뛰었을 때까지 너무 아무렇지가 않아서 이 기계가 고장난 줄 알았어요.
근데 제 헬스 선생님이 그러는데 제가 지근이 발달했대요. 허벅지 뒤가. 그래서 지근이 발달한 사람들이 그 오래 달리기를 잘한대요. 근데 알고 봤더니 저희 할아버지랑 뭐 큰아빠도 막 마라톤 하시고, 예.
유전이구나. 허벅지가 발달돼 있으면 요가 동작 하기 되게 어렵지 않아요?
맞아요.
좀 유연해야 되는데.
맞아요.
네.
단단하고 저는 그래서 후굴이 잘 안 돼요.
저도 후굴이 안 돼요. 정굴 정말 잘하고 후굴 <laughs> 한쪽으로 치우쳐 있는.
음,
그럼 하타 요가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어. 안 그래도 요즘에 동생이 하타 요가를
원래 <laughs> 이렇게 해요.
Bless you. <laughs> 너무 좋아요, 이런 분위기. 저 지금 맨발이잖아요.
저 지금 계속 긁고 있어요, 얘기하면서.
저희 지금 계곡에서 진짜 뭐 했는지 누가 한 명 찍었어야 되는데.
이거 좀 살려주세요. 계속 얘기.
난리법석.
난리 났어. 우당탕탕.
요절복통.
아, 그리고 저 얼핏 듣기로는 차기작 뭐 되게 많다고 들었었는데 소개 좀 해주세요.
아, 맞아요. 10월 3일 추석에 다 이루어질지니라는 넷플릭스 드라마 김은숙 작가님 거.
오, 맞아, 맞아, 맞아.
수지랑 김우빈, 안은진, 뭐 노상현.
거기서 어떤 역할이에요?
저는 수지의 베스트 프렌드. 하나밖에 없는 친구. 치과 의사.
친구. 약간 그런 친구적인 느낌이 강한가 보다.
그런가 봐요.
따뜻한 뭔가.
의리 있는 친구.
다 의리가 있어.
의리 있는 것 같아.
어.
근데 의리 있어요, 저.
얼굴에 의리가 있어.
아까도 할머니한테 가가지고 인터뷰 살짝 하고 온 거 알아요?
맞아. 음.
할머니 너무 따뜻하시다며.
음.
그러면서
할머니한테 외로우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외롭지 않으려고 여기 이렇게 투명하게 뭘 해놓으셨어요.
사람들 보려고.
오.
그래서 또 티슈 어디?
자주 놀러 와요, 여기.
여기에?
매일매일
누가?
아니, 오자고요.
오시잖아요.
아, 오자고.
아, 근데 이 집이 너무 탐나요.
사세요.
아니, 저기 아까 왜 맨발이냐면 아까 계곡에서 촬영하는데 맨발로 찍어가지고 그냥 맨발 걷기를 했어요.
돈 많이 버셔서 사세요.
건강에 좋아지라고.
그러면 집에서도 강아지 산책하고 할 때 집 앞 이런 데 맨발로 걸어요? <laughs> 아, 원래 맨발을 루틴으로 하고 계신 줄 알았어요. <laughs> 말씀하신.
테토녀의 삶.
근데 두 분 다 요가 하세요?
여기 장모는 어릴 때부터 있어요.
저는
이성상 가고 싶은데.
요가 완전
아, 제 동생도 요즘 하타를 시작해가지고 한번 가서 했었거든요.
오래 한 동작 하는 거 힘들지 않아요?
아니, 근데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팔다리가 기시면은 정말 작은 동작 하나를 해도 되게 멋있어 보였거든요. 마무리 어떻게 할까요?
아, 오늘 계곡 촬영 어떠셨어요?
저 너무 <laughs>
탐험을 하는 거예요. 빛이 없어요.
신비로웠어요.
전 좀 무서웠어요.
아니요, 신비로웠고
음.
근데 아무튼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
그리고 생각했던 것보다 막 이 깜깜한 데서 했는데 또 멋있게 나오고 해서 전 너무 좋은 시간이었어요.
저도 좋아요.
자꾸 너무 재밌었어요.
저도요.
자신을 상징하는 동물이 뭐예요?
어머.
동물이요?
어.
동물. 뭐 같아요?
본인? 약간, 아까 생각났는데.
저 근데 어릴 때 별명은 타조였어요.
타조.
길었어.
아, 얼굴도 귀염귀염하고.
그 키도 크고 하니까 생길 수 있는 거예요.
음,
전 자꾸 올리브 생각나요.
어머.
뽀빠이 올리브.
어머.
<laughs> 좋아했어.
근데 캐릭터로 말해도 돼요?
네.
저는 톰과 제리에서 제리.
예?
베리.
제리? 귀여운 스타일.
약간
약 올리고 막.
똘똘해.
약 올리 전 개구쟁이에요 또 생각보다.
어.
맞아, 그런 느낌이야.
저를 되게 무겁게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장난 진짜 많이 쳐가지고.
어. 어.
동물 뭐가,
맞아.
어, 맞아, 맞아.
뭐고, 나 동물 뭐예요?
어,
저분 동물 뭐예요? 그냥 딱 떠올라야 돼요.
어, 쿼카?
누가? 어울려, 어울려, 어울려. 똑같아.
저는 떠오르는 거 있어요. 미어캣.
아, 미어캣.
아, 미어캣? 아, 미어캣?
약간 이렇게 뭔가
아유,
여기는.
관망자.
어, 기린?
아, 나도 기린 생각했어.
너무 쉽잖아요. 너무
아니야,
기린 좀
일차원적이잖아요.
아니야, 아니야.
귀엽잖아요. 혓바닥이 약간.
어.
혓바닥.
그 기린 혓바닥 되게 귀엽잖아요.
기린 혓바닥 귀엽대.
아, 그럼 풀 뜯어먹는 기린.
예. 어, 펭귄 난다, 펭귄.
뭘 보세요. 어머 어머.
펭귄 좋아요.
펭귄.
귀여워.
펭귄 좋아요.
어울려 어울려.
너무 감사해요. 이런 귀여운 슈퍼마켓 앞에서.
너무 오늘 영화 같네요.
영화 찍을까요?
한편에. 이미 찍었어요, 저희. 저게 다 찍었어요. 시트콤. 블랙콤.
감사합니다.
짠.
근데 재밌다.
재밌죠?
네. 수다 계속 떨 수 있어요. 아, 이거 하루 종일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죠? 여기 하루 종일.
사실 우리는 항상 그냥 카메라에 누가 이렇게 고프로 이마에 딱 붙이고 시작해야 될 것 같아.
괜찮은 생각인데요?
그렇지 않아요? 그냥 이게 그냥 촬영할 때나 이 처음 만났을 때도 다 너무 재밌어서.
아까 촬영.
맞아요, 맞아요.
근데 지아 기자님이 여기 그냥 고프로를 붙이고 시작할까?
그니까.
네.
사람 만날 때?
바디캠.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그러니까.
아, 자연스러운 게 찍혀서.
아니, 그러니까 지아 기자님 자체가 캐릭터가 있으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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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 해보세요.
지금 하는 거, 그게 지금 하는 거예요.
아, 지금 이걸
아요가 유튜브 아니에요?
네.
찍어야 돼.
근데 그게 이제 본인의
지금 그 유튜브
하도
주무셔?
주무시 불을 끄셨어.
근데 이렇게 그냥 해놓고.
근데 이거 의자 이상해.
할머니 나오셨다.
감사합니다. 아, 이게 놓는 게 어려워가지고. 요것도 아까.
이게
그냥 놔, 그냥 놔, 그냥 놔.
이렇게 되는 게 아니네.
그 위에 얹히면 되잖아, 얹혀.
이렇게? 아, 이렇게.
아, 감사합니다.
이거
근데 사장님 머리숱 진짜 너무 많으시다. 완전 너무
머리 해야 되는데.
아니, 아니에요.
미녀셔.
어.
너무너무 미녀셔.
감사해요, 저 이거. 아니, 현금이 있으면 좀 뭘 사는데.
아, 됐어요, 됐어, 됐어, 됐어.
또 올게요.
아, 됐어요.
저 여기 산책하니까 가끔 올게요.
알았어요.
감사합니다.
아, 조심히 가요.
네, 감사합니다.